<laughs> 자, 첫 번째. 오, 자, 두 번째. 자, 좋아. 한 번 더. 오, 뭐야. 박자 왜 이렇게 잘 맞아? 한 번 더. 오! 자, 자진 도전해볼 사람. 오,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왜 이렇게 많아? 그러니까. 동진이 오늘 왜 이렇게 잘해?
초콜릿 걸려있잖아.
자, 틀려도 돼. 자신 있게 합니다. 오늘 타악기 수업으로 왔고요. 젬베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리듬을 따라서 쳐보고 또 노래에 맞춰서 리듬을 연주를 해보는 수업이었습니다. 이런 수업들로 인해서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시작. 하나, 둘.
근데 멘트 뭐라고 할까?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저는 물야초등학교. 아, 잠깐만. 어떻게 찍지? 4번 물야초등학교 다니는 박상혁입니다.
어떤 게 재밌을까? 선생님이 아까 했던 건 이거거든? 아주 잘했어.
따봉.
잘했어, 잘했어.
수업하니까 재밌어요. 사진 찍고 막 밖에 돌아다니는 게 재밌습니다.
편집 기술을 배운 것과 그 촬영 기법을 배우는 게 제일 재밌었습니다.
아이들이 지금 뭐 시내 같으면 학원이나 이런 걸 통해서 프로그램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소규모 학교에서는 학교에서 이렇게 주도적으로 아이들에게 제공하지 않으면 하기 힘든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좋은 기회가 교육적으로 많은 효과가 가져오리라 생각됩니다.